안녕하세요. 전주 부동산 여왕인 에코데시앙 공인중개사사무소입니다. 전주 기자촌 더샵의 네이밍이 확정되었는데요. 바로 더샵 라비온드입니다. 라비온드의 뜻은 큰 규모라는 뜻의 와 너머로라는 의미의 합성어로 거대한 스케일 너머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선사하는 주거 공간을 의미합니다.
Large. Beyond.
더샵 라비온드라는 네이밍이 확정되고 본격적인 홍보가 시작되었는데요. 2226세대라는 대규모 브랜드 단지인 만큼 전주를 대표하는 랜드마크로 자리 잡을 예정입니다. 다음 달인 2025년 1월 중 1563세대의 일반 분양이 시작될 예정인데요. 1월 10일경으로 예상하고 있지만 정확한 날짜가 공지가 되면 업로드 해보겠습니다. 2024년 12월 기준으로 조합원 무상제공 품목 중 일부가 상향 조정되었습니다. 드럼 세탁기 14kg에서 17kg로 국내산 주방스톤에서 수입산 이태리제로 변경되는 등 최고급으로 상향. 다음은 청약 안내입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 기준으로 전라북도에 거주하는 성년자라면 세대주 여부와 관계없이 누구나 청약 신청이 가능합니다. 일반 공급은 보유하고 있는 주택수와 관계없이 무주택자, 유주택자, 다주택자 모두 신청할 수 있습니다. 특별공급 청약의 경우 무주택 세대 구성원만 신청할 수 있으며 노부모 부양 특별공급은 무주택 세대주만 신청할 수 있고 세대별로 한 명만 청약 신청이 가능, 부부의 경우 중복 청약이 불가합니다. 청약 신청 전 청약통장 요건을 미리 확인해야 하는데 가입기간이 6개월 이상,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액이 충족되어야 하니 미리 체크하시길 바랍니다. 전주 기자촌 더샵에 확정된 네이밍인 더샵 라비온드의 소식과 청약 안내를 해드렸는데요. 더샵 라비온드의 더욱 자세한 소식과 입주권, 분양권 문의를 원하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주세요.